전쟁과 여자, 여자 포로. 6.25 한국전쟁 기간에 거제도에 여자 포로 수용소도 있었다. 북한 인민군 여성포로. 북한 인민군 여성포로들이 거제도 포로 수용소 천막 수용동에서 생활하고 있다. 수용소의 아이와 어머니. 거제도 포로 수용소 이중철망 안에 기저귀로 보이는 빨래가 널려있고 어머니가 아이를 안고 있다. 거제도 한 바퀴. 안녕하세요. 이바구아지매 옥명숙입니다. 오늘은 거제시 수양동 주작골에서 76 포로수용소 부근에 있었다는 여자 포로수용소 이야기 읽어보겠습니다. 철조망의 안과 밖은 같다. 철조망의 아이러니, 과연 누가 포로인가? 2025년 3월 어느 날 수양동과 해명과 주작골 걸으며 읽기. 포로수용소 잔존 건물, 비지정문화재, 여자포로수용동 막사 있던 곳. 지금부터 실제로 이곳에서 포로였던 한 여성분을 만나 설득, 인터뷰한 내용이 있어 읽어보겠습니다. 거제 포로수용소의 여자들. 이성철 향토사학자의 거제 타임라인 기고글. 신분을 숨기고 산 여자 포로. 여자 포로 수용소가 수월 해명사이 주작골 입구에 있었다. 350여 명의 여자 포로가 있었다. 여성운동이 시작된 것은 일제치하에 있을 때부터다. 1925년 1월 17일 서울에서 결성된 여성해방동맹 단체다. 그 후 1945년 8월 17일 건국부녀동맹이 남녀평등의 조선 여성의 정치적 참여와 사회적 운동이었다.
수양 1길.
북한에서는 1945년 11월 18일 북조선 민주여성동맹 여맹이 창립되었다.
대부분 지식인들로 구성된 여성단체로 1946년 11월에 서울에서 조직된 남로당은 공산주의 사상을 지하 조직한 단체다. 이 단체에 여성동맹이 참여하여 6.25 동란 후에 남한에서 많은 여성이 공산주의 이념에 물들어 전쟁에 참여하였다. 1971년 6월 25일 제3마을 위쪽에 살고 있던 여자 포로를 만났다. 보통 키의 아름다운 모습이다. 포로란 사실을 은폐하고 살았다. 포로란 사실도 감추고 만나기를 꺼려했다. 여러 번 시도 끝에 겨우 만날 수 있었다. 이름은 이옥자, 서울 출생이라 한다. 포로가 아니고 피난민이라 주장한다. 설득 끝에 여자 포로 수용소에 대한 내용을 알게 되었다. 여자 포로 수용소에 있는 여자는 대부분 남한 출신이고 서울에서 중고등학교를 졸업했거나 대학 재학 중인 여자들이라고 한다. 여자 포로들은 가족관계와 출신지에 대해서는 말을 회피하고 이름도 다른 이름으로 사용하는 사람이 많았다고 한다. 그들이 말하는 이야기를 듣고 지식 수준과 어디 사는지 직업이 무엇인지 대략 알 수 있었다는 것이다. 이옥자 씨는 고향이 함경도라 한다. 전쟁이 나고 나서 북괴군이 내려오면서 선전 요원으로 나오게 되어 포로가 되었는데 함경도 고향의 피난민을 만나서 그 사람으로부터 민간복을 철조망 사이로 건너받아서 그 옷을 입고 그 사람과 눈짓으로 신호를 하면서 정문 가까이 갔을 때 피난민이 초소 안으로 들어가서 물건을 사라고 보초들 정신을 빼앗을 때 살금살금 기어서 나와서 철조망 가에서 장사하는 여자처럼 하고 있다가 고향 여자와 같이 와서 피난민 행세를 하면서 그때부터 포로들을 상대로 장사를 하면서 지내다가 고향분과 만나서 동거 생활을 한다고 한다. 그 후 몇 번 찾아갔더니 모르는 사람처럼 정색을 하면서 다시는 못 오게 하여서 가지 못했다. 그 후 얼마 안 되어서 광주 쪽으로 이사를 갔다는 말을 들었다.
골수 공산당원 여자포로. 여자포로들은 수용소에 있는 병원의 보조간호사와 교환원으로 일을 했다. 그러했기 때문에 그곳이 정보 교환 장소였다. 환자로 가정에서 입원하여 정보를 전달하고 간호사로 있으면서 위장 환자를 통해서 정보를 전달해 주기도 했다. 또 교환대에서 군인들과 미군들이 전화하는 내용을 공산포로에게 알려주기도 했다. 그러했기 때문에 수용소 내에서 일어나는 내용을 우리 언론보다 더 빠르게 북한에서 알 수 있고 대남 방송을 하였다. 여자 포로는 대부분 의용군으로 자원 입대하였다. 계급대로 천막을 쳐 놓았고 아침 저녁으로 독보회와 자아비판 시간에 조직 검토를 하였다. 남한을 지지하는 여자는 처음에는 머리를 뽑거나 깎았고 손톱을 빼기도 했다. 이런 짓은 엄청난 고통이고 수치감이었다.
짝골.
반공포로 이중거리는 공산포로들로부터 몽둥이 세례를 받고 죽음 직전에 철조망을 탈출하여 정신을 잃었다. 국군 경비병에 의해서 한국군 포로병원에 입원하였다. 겨우 정신을 차렸을 때 간호사로 일하던 배옥분 씨가 북한이 고향이라 하면서 누님처럼 다정하게 간호를 해주면서 동생이라 불렀다. 생전 처음 이런 곳에서 아름다운 누님이 생겼으니 기운이 절로 났다. 그러던 어느 날 배옥분은 동생이라 부르던 그 사람을 동생이라 하지 않고 이동무라 불렀다. 우리에게는 형제는 필요 없으니 피로 맺은 부부가 되어야 하오 하면서 지금부터 당의 명령을 따라야 하오. 그리고 오늘 밤 11시경에 갑자기 배가 아프다고 소리를 지르시오. 그렇게 되면 간호사인 내가 올 것이오. 배옥분의 지시대로 밤 11시가 되어서 갑자기 배가 아프다고 하니까 간호사 배옥분을 불러다 준다. 이름 모를 알약 3개를 주면서 먹으라고 하고는 내 침대 속으로 들어오면서 동무 1시간 정도 이 침대에서 오늘 우리는 부부가 되는 거야 하면서 침대 속으로 들어온다. 생전 처음 당하는 여자와의 성관계에 심장이 뛰고 꿈인지 생시인지 너무나 황홀한 분위기였다.
배옥분은 자연스럽게 내 손을 자기의 젖가슴에 갖다 대고는 자기가 성적 유도를 한다. 한 시간쯤 지났을까? 배옥분은 일어나서 동무와 나는 이제부터 당을 위해 죽음을 다해야 하오 하면서 나간다. 이제 생각해 보니 며칠 전에 구석진 병실로 나를 옮겼다. 그 병실은 죽은 사람을 임시로 있게 하는 곳이다. 왜 이런 곳으로 옮기는가 했더니 이런 곳은 아무도 올 수 없는 곳이기 때문에 으슥한 곳으로 유인하여 나를 공산당으로 만들어 충성맹세를 받아내기 위해서 한 짓이다. 여성당원의 몸으로 나를 유혹한 것이구나 하는 생각을 하니 소름이 끼친다. 며칠 후 배옥분이 찾아와서 웃는 얼굴로 우리 부부는 거제리 제4여자 포로수용소 공산당 본부와 여성동맹위원장이 우리를 부부로 승낙을 했고 평양 공산당 본부에서도 부부 동무임을 인정을 했어. 이제부터 우리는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을 위해서 충성을 다해야 하오. 명심하시오. 그때부터 그 여자의 감시와 지시를 받으면서 생활했다. 병원에서 퇴원해서 탈출의 기회를 보고 있었으나 그들의 감시로 기회를 여러 번 놓쳤다. 피난민 여자포로 김미숙 씨. 김미숙 간호원은 고향이 평북이다. 일사후퇴 때 남한으로 내려오다가 포로가 되어 부산 거제리 수용소에 있었다. 그럴 때 포로 수용소 간호원을 모집한다는 소문을 듣고 수용소 병원 간호원이 되었다. 그 당시 간호원과 교환대 근무하는 여자들은 대부분 포로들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수용소에서 일어나는 일들과 경비병의 일을 꿰뚫고 있었다. 그러했기 때문에 모든 비밀이 다 새나가서 북한으로 알려지게 되었다. 여자포로 수용소. 해명마을과 수양마을 사이 수작골 입구에 여자포로 수용소가 있었다. 여자 포로들은 대부분 서울 이화여대와 숙명여대를 비롯하여 일류대학과 고등학교를 졸업한 남한 여자들이 많았다. 그 중에 북한 노동당 당원으로 선전부에서 활약하던 여자 군인을 비롯하여 조선민주여성당원으로 활동하는 여자 포로도 있었다.
대부분 남조선 노동당 당원으로 활약하던 여자들이었다. 이들은 의용군으로 나가서 북한군의 선전부에서 활약했다. 이상 수양동 주작골에서 이승철 향토사학자의 기곡을 거제 포로수용소 여자 포로들 중 발췌 읽어드렸습니다.